두 군데가 있습니다. 네.
화장실과 샤워실은 공용이긴 한데 이 가격에 걸맞지 않게 두 곳 다 깨끗해서 좋았습니다.
자, 이렇게 1일차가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그러면 저는 좀 피곤해서 이제 잘게요. 오야스미나사이.
역시나 일어나기 힘들었습니다. 그래도 촬영해야죠.
여러분, 2일차, 상야지구 2일차입니다. 현재 시각이 8시 반인데 먹방 가야죠. 저기 앞에 보니까 약간 정원 같은 게 있네요. 한번 볼까요? 아니, 정원. 여기도 그냥 콘크리트 벽밖에 안 보일 공간을 약간 예쁘게 꾸며놨네요. 좋다.
그리고 어제 못 봤는데 계단 벽 쪽도 일본풍으로 2층까지 예쁘게 꾸며놨어요. 아사쿠사 센소지까지 그려져 있네요. 이런 사소한 부분들도 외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포인트죠.
그럼 2일차, 네, 아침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그래도 어제 저녁까지만 하더라도 좀 피곤했는데 오늘은 또 뭔가 개운하고 또 멀쩡합니다. <laughs> 아니, 당황스럽고. 역시 이래야 니시나리 감성이죠.
식당을 갈까 했는데 맛있어 보이는 도시락 가게가 있기도 하고 어제 남은 도시락이 있기도 하고 사서 숙소에서 먹을까 합니다. 이득떡밥이라는 게 있어서 저거 사볼게요.
이득떡밥이라고 해서 재밌어 보여서 좀 사왔는데 어제 도시락 하나 남은 거 있어가지고 그거랑 같이 먹을게요. 1,300원짜리 도시락. 짠! 이득떡밥 맛있겠다. 어제 산 1,300원 도시락의 반찬 쪽은 이렇습니다. 어제는 계란말이였는데 오늘은 좀 더 조촐하죠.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
いただきます。
물론 이쪽은 코로케가 들어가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도 거의 가격이 3배 차이거든요. 얼마나 마리아 식당이